안녕하세요. 서림공방입니다. 오늘은 태팅레이스에 비즈 태팅 하시는 방법 말씀드릴 건데요. 그 중에 장식용 피코에 비즈를 넣어서 작업을 하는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도안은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링으로 작업을 할 거고요. 링을 하나 만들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피코를 이렇게 3개를 둘 거고, 이거는 5코씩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어디에 비즈가 들어가냐면 피코에 이렇게 들어갈 거고, 양옆에 2개를 넣을 거고요. 제일 위에는 3개를 넣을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생긴 비즈는 총 5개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요 도안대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지난번 장식용 피코에 그 비즈를 끼우는 방법이랑은 약간 달라요. 어떻게 할 거냐면, 만약에 내가 링에 하시던 체인에 하시던 미리 비즈를 끼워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필요한 개수만큼. 저는 지금 5개를 넣을 거잖아요. 그래서 5개의 비즈를 미리 끼워 놨어요. 이렇게 미리 끼워 놓으셔야 장식용 피코에 이제 비즈를 넣으실 수가 있어요. 링을 만드실 때 요 넣어놓은 비즈까지 한꺼번에 손에 걸리도록 요렇게 요 부분에 걸리도록 해주세요. 앞부분 말고 뒷부분에 비즈가 걸리도록 이렇게 손으로 잡아서 해주셔야 돼요. 비즈가 이 위치에 오도록, 그래야 걸리적거리지 않거든요. 일단 먼저 5코 해줄게요. 이렇게 5코를 해줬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장식용 피코를 만들 차례잖아요. 이때 내가 비즈를 하나 끌어서 오는 거예요. 끌어와서 장식용 피코할 위치에 이렇게 갖다 놓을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바로 다음번 코 작업을 해주시면 돼요. 이어서 너무 바짝 당기시면 비즈가 들어갈 공간이 적기 때문에 아주 살짝 비즈가 움직일 만큼만 여유를 두시고 그 다음에 다음 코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5코 했고 지금 그 다음에 제일 위에 3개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내가 넣을 개수만큼 비즈를 올려줄 거예요. 아이고, 4개 다 됐네. 이렇게 3개. 3개를 올려놓고 바로 다음번 작업을 해줍니다. 마찬가지로 살짝 여유를 두고 하셔야 이렇게 예쁘게 모일 수가 있어요. 5코 해줬고요. 마지막 코도, 마지막 비즈도 이렇게 끌어올려서 작업을 모두 마치셨으면 링을 닫아줄게요. 링을 닫고 보시면 이렇게 장식용 피코에 비즈가 들어가게 작업이 잘 되었습니다. 주의하실 점은 너무 여유지지 않게, 지금 제일 위에 있는 거가 너무 여유지게 했더니 조금 실이 너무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힘 조절 잘 주의하셔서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내가 장식용 피코를 만드는 자리에 비즈를 갖다 놓고 그 다음번 더블 스티치를 하시면 자연스럽게 비즈가 피코에 들어가게 됩니다. 여기까지 장식용 피코에 비즈 넣는 방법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